이러면 돌아온 손패 일시적임? 그런 끔찍한 소리를. 아, 끔찍하다 하니까 나 오늘, 나 님들 가위 같은 거 잘 안 눌리는데 오늘 눌린 것 같아 약간. 이런 것도 가위인가요? 제 얘기를 한번 들어보실래요? 눈을 딱 감으면은 갑자기 요쪽에서 그 귀신 같은 게 있어요. 쏴 하는 귀신 같은 게. 근데 눈을 뜨면 없어져. 눈을 감았을 때 또 있길래 눈을 감고 내가 얘를 잡으려고 막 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안 움직여져. 졸라 신기해. 이거 그린라이트 맞나요? 아, 그린라이트래. 이거 가위 맞나요, 이거? 각막염이라니, 이 자식아. 아, 이거 내면은 5만원대 할 수 있다. 승모으기. 절대 안 되죠. 아, 이거를 어떻게 하고 싶냐면 내 생각엔 그냥 이렇게 내는 게, 그리고 나가를 낼 생각을 하자. 아, 아닌가? 그냥 영능 잭팟을 할 걸 그랬나? 근데 3일짜리는 너무 약해서. 아이, 좋게. 아, 진짜 동상 먹였단다. 아주 그냥 아주. 제가 말하는 게 항상 저 아다리. 저 아다리 맞는 게 제일 싫어. 딱 이거 할랬는데 저거 딱 맞아서 안 되고.
장난감을 두 배로, 역경을 두 배로.
이거 왜 되는 거냐 또.
치료를 시작하지.
아뮬렛 넣고 하가사. 오, 그러네. 작전 보소. 오. 그리고 저게 꼭 주술사 주문이 아니라 법사 주문일 수도 있겠네요.
한기는 송곳니보다 날카롭게 파고들지.
그럴 수 있겠네. 이게 둘 다 살아? 개꿀? 너무 좋은데?
아주 훌륭한 작품이야.
아, 이거 동상 좀 근데 풀고 싶어. 나 돌아버릴 것 같은데요, 님들?
치료를 시작하지.
아씨, 동상. 찍? 아, 오른쪽 진짜 아다리 졸라 잘, 저런 게 아다리라 그랬지 내가. 아니, 아다리 졸라 잘 맞아 진짜. 아, 이거 5만원에 쓸려니까 동상 맞고 진짜 저 아다리가 왜 이렇게 잘 맞아. 나는 아다리 맞지도 않는데. 근데 이걸 못 잡네? 좀 바보긴 한데요 근데.
여기 무엇이 있었냐면
아, 불안하다. 먼저 때리자.
나이스. 이 유행어 아닙니다. 예.
이 눈폭풍은 막을 자 없다.
순재도 맨날 맞아. 아다리도 맞아. 그만 좀 때리세요.
이야, 이거 야무지다. 이거 5, 9짜리는 진짜 이거 통곡의 벽이거든, 이거. 천토 안 나왔고, 일단.
새거나 다름없는 여왕에게 고개를 조아려라.
명치를 때릴까, 그냥? 아니면 그냥 무난하게 이걸 낼까? 어? 제일 아름다운 여름날이 아 멀리.
이제 우린 동료다.
아, 근데 마린을 뭘 뽑아야 돼? 0마나로 파는 걸 뽑아야 돼? 아니면 전설을 뽑아야 돼? 맨날 갈등돼. 보물 뭐 해야 돼? 님들 추천받은. 전설이 맞아?
휴식은 모두를 위하여. 감사는 날 보면서.
아, 전설이 맞다고? 이상하게 또 얘기하는 건 아니야?
등 뒤를 조심해.
아, 한번 돌아가야 되네. 아,
오려주지.
요거까지 맞춰준다고? 그렇지? 아, 맛있다. 정상화했다, 필드. 자, 저는 딸깍딸깍 아닙니다. 예. 구분 부탁드립니다.
잽싸게 오려주지. 시원 병력은
도발을 만약 뚫어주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야! 이 녀석 봐라.
9, 7, 1.
지원 병력은 날 따라 날 언어.
자, 이제부터 정상화 해놨으니까 이제부터 전설 뽑고 드로우 뽑고 난리 나는 거야 이제. 넌 뒤졌다.
아, 표범을 어디에 뒀더라?
그래, 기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많이 뽑자 그러면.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정면으로 맞서라!
잽싸게
워워 서두르지 마요. 서두르지 마요.
워워, 서두르지 마요. 워워.
지금
필드들이 몇이야? 자, 15 더하기 9는 그렇지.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단 1딜이 아니라 25 끝났는데? 이런 박원함. 고개를 조아려라 필멸자들아.
와, 영웅 스킨 너무 멋져요. 저거 뭔가요?
라그나로스라고 주술사이자 전사 해자죠. 단돈 72,000원. 위치팩이나 사라 그 돈. 아 근데 해잔데? 이거 이제 퀄 좋아.
Vs.
게임이 조금 즐거워졌어. 이거 라그 깔짝거리는 거 봐봐 대가리.
너처럼
언제까지 주문 안 쓸 거야 임마.
두 배 뜨거워, 두 배 빨리 익겠지?
자식 계속 저거 주문 안 쓰는 걸로 승부 보려고 하는 거 봐라. 꼴 받게.
저는 라그 스킨 사고 라그 고를 때까지 리세하고 있어요.
찍찍! 두 대 쳐주면 2로 잡으면 되고 한 대 쳐주면 3으로 잡으면 되잖아.
나도 왼쪽에 치즈라니까 방송이 더 재밌게 보임.
그쵸? 맞나요?
히히히.
왕상이다. 나가라!
맨날 나만 난이도 높아 게임.
100% 가짜 순금입니다.
나만 난이도 졸라 높아 맨날 게임이.
무너져라. 그러고 광산이다. 나가라!
겨선한 누가 아니 겨선한이래. 나선한 누가 배운다고요? 나루토가 배워요?
이분.
다음 생에 세 번째로 나루토로 태어납니다.
방금 나선환인가요?
이런 마법 속성 실증은 없었다.
나선한 쓸 거야. 1순위 캐리건, 2순위 라그나로스, 3순위 나선한. 다 뒤졌다 진짜. 오늘은 기분 좋으신가요? 좋겠냐? 지금 보면? 아니 내가 기분 좋은지 안 좋은지는 이 게임 상황을 보면 그냥 쉽게 알 수 있어. 이거 뭐 다른 말을 할 필요가 없어. 기분이 좋냐? 좋을 수가 없잖아 지금 구조가. 기분이 어떻게 좋아 이걸 쳐맞았는데. 핀필드에 이거 12댐을 쳐맞았는데 물정 여섯 말!
우리가 소환한 마. 네가 아니야.
이런 식으로 가볼까? 어차피 데스윙으로 다 죽을까? 그리고 지금 당장 헤일 써봤자 피 9회복밖에 못한다. 여러가지를 고려해봤을 때 지금 이런 식으로 각을 한번 잘 참았죠? 잘 참았습니다. 역시 잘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대스윙 전에 거수를 뺐다는 점. 그래서 다음에 이제 상대가 깔 때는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죠. 파괴자 대스윙을 지가 지 손으로 올려놨기 때문에. 치즈가 있나? 고르곤졸라 그 치즈?
왕님의 힘을 네가 이해할 수 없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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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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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
그건 상했는데 그게 또 별미야.
저걸로 간보겠다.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손패를 줄까?
실제가 형성.
오케이, 대스윙 쓰기 좋은 날씨야. 그죠? 다 비웠어.
될 것이다.
그냥. 승리도 비운 것 같은데. 크크. 승리도 비운 것 같은데. 크크. 자, 기계 인양해 왔고요. 저걸로 한번 변수를 노려보도록 하죠. 상대도 대스윙이 있다는 사실 때문에 약간은 사리고 있어요. 그래서 시간을 벌고 있다. 절개?
여왕님의 힘 네가 이해할 수 없다.
주문나가. 아, 이러면은 게임이 너무 수월한데? 이게 내가 잡을 수 있는 하수인이 나와가지고 템포 잡기가 좋아.
잽싸게 오려주지.
소환한다.
이거 진짜 이거 돌아버리거든요. 이거 어떻게 잡을 거야 이거. 깔끔하게 잡을 방법이 도저히 보이지가 않아 내 눈에는.
죽음이 필요해? 나도 필요해.
영능 그어놓고 <laughs> 그래 불땅차를 나중에 쏘던가 그래야 되는데.
닭을 박살낸다. 우리가 너 박살내 버린다.
불기둥 한 번 더 쓰는 그 카드 있나 본데? 4코스트 44짜리? 그거 아니면은 그냥 그 이유가 잘 없긴 했는데. 마음가짐, 손 모으기. 아, 진짜 제일 싫은 카드. 아니 어케 이겨 저거 진짜. 실가닥? 쓰자. 아, 근데 실가닥 이런 거 쓰기 싫은 게 테스 때문인데 어쩔 수 없다 그냥.
100% 가짜 손님입니다.
아, 개.
나 한 게 없는데 근데? 실가닥이랑 거울이 있다고? 거울이 뭔데? 아, 냉겨! 근데 서순이 자빠지면 어떡해? 해줘!
어떤 재주가 있는지 넌 꿈에도 모를 거야. 있으면 좋겠는데.
이러면 이겼다. 네가 뭘 할 수. 날먹충 자식. 뭔 내가 날먹이야. 와, 영구 싸다고 날리는 거 봐라.
열, 아 나는 진짜 저런 게 짜증나.
장난감 다 필요하다.
상대 불쌍하다.
어, 지지네일은 지겠는데? 어? 어?
뭐라고?
저 진짜 지는 거 아니야?
넌 좀 다듬어야겠어.
침수나 잠수나 다 똑같다.
회복은 해야겠어.
깔끔하게 잘라줄게.
명치는 쳐야겠어.
장난감 다 필요하다.
내 피는 리치왕을 위해.
누구도 믿지 마시고 그게 나라도 말이야.
설마 저게 한 장이 침묵이라서. 설마 저게 침묵이라서 요거 본체 치고? 응, 안 죽었다. 침묵이어도 안 죽어.
포기하겠어.